아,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천국 백성, 구원의 백성을 삼고자 지금까지 역사하고 계시고 진행하고 계십니다.
아멘.
또 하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 되는 예수 교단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찬송이나 말씀이나 모든 것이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데 지금 성경을 보면은 찬송을 보면 다 너무 그냥 헷갈려요.
아멘. 아주 옳은 말씀하신데.
그 영적인 혼돈이 막 오고 있어요. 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 이 장 십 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는 그런 일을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주의 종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또 뜻을 같이 해서 생각을 같이 해서 개혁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고 생각을 같이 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뜻을 같이 하지 아니하니까 순서도 헷갈리고 분별의 영, 성령의 열병 중에 분별의 영도 부족하고 지혜영이 부족해서 오늘같이 축도를 하시라는데 권면의 말씀을 하시잖아요. 축도하시고 가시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과거에 어떤 율법에 얽매이신 분들은 이런 지혜와 분별의 영이 부족해서 그냥 이게 흐름대로 잘 흘러가시면은 그 보기도 아름답고 존경스러운데 이 강단에 서신 주의 종들이 축복권이 있잖아요. 그거를 왜 무시하고 가시냐고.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건 큰 실수입니다. 하나님 앞에.
맞아요.
또 한 가지, 아, 오늘 내가 교회를 오면서 우리 국회성전 대표 되시는 최명칠 목사님을 차를 타고 오는데, 아, 소천지가 있더라고요. 소천지 식당. 오늘 또 오늘 강사, 강사 목사님은 개천지를 말씀하셨잖아요. 그 신천지를 비유해서 소천지, 개천지가 막 떠오르더라고요. 이 신천지 때문에 미혹의 영으로 인해 갖고 이거 교단이 또 막 혼란스럽게 될 수도 있어요. 잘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사이버 신학교도 하려고 그러고 연합방송 오늘 열한 개 대, 대표님이 다 오셨는데 마음이 이렇게 연합해서 하시잖아요. 얼마나 보기 아름답겠습니까? 신앙 공동체는 초대 교회적 시스템으로 진행하여 주님 사역 확정하여야 합니다.
초대교회처럼 돕고 나누고 베풀고 구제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또 주님의 지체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보살피고 관심 갖고 사랑해주고 섬겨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의 상급이 쌓여지는 것입니다.
아멘.
왜 그러냐? 복음, 예수 복음으로 반드시 열매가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자 손손 후손에까지 옵니다. 예수 복음을 가진 주의 종들이 우리 모두가 죽고 나면은 교회사에 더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가진 목사님들과 주의 종들 그리스도인들이 은퇴하거나 다 물러나면은 다음 세대들이 예수 제자가 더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왕성해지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고, 또 그렇게 우리가 이루어드리도록 우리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몸부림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네, 찬양을 하나 또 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주신 십 분의 시간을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진행하고자 합니다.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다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